상당히 체구가 작은 이제 코치다 보니까 제 체구로 삼백 야드를 치기 위해서는 뭐 굉장한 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가지고 거리를 내는 거는 충분히 저도 해봐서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거리를 나는 측면에 있어서 더 팔에 힘을 빼고, 어, 자연스럽게 헤드 무게로 이렇게 쳐주는 게 거리가 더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칠 번으로 좀 전에 이제 한 백육십, 한 오 미터 가까이 쳤는데, 어, 이렇게 찰싹찰싹 팔에 힘을 빼고 왼팔도 축 늘어뜨려서 휘두르다 보니까, 어, 종종 칠 번 아이언으로 잘 맞으면 뭐 백팔십 미터 이상까지도 날아가는데, 어, 그런 비거리 자체가 제가 힘으로 냈다라는 얘기를 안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민영 Golf academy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많은 분들이, 특히 초보자분들, 우리 백스윙 하면서 이렇게 왼팔을 이렇게 곧게 쫙 펴서 스윙을 해야지 이제 좀 이쁜 스윙이고 멋있고, 또 이렇게 해서 왼팔을 좀 쭉 펴서 스윙을 해야지만, 어, 이게 좀 더 좋은 방향이나 거리를 제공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면서 왼팔을 피다가 보니까 어, 반대로 뭐 팔꿈치나 손목에 뭐 인대 손상이 오는 경우들도 많이 볼 수 있는데, 어, 이런 부분에 대한 몇 가지 원인들이나 이것들을 좀 더 쉽게 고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어, 먼저 이 왼팔을 피는 거에 대한 몇 가지 안 좋은 셋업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셋업을 잡으시면 왼팔을 이렇게 억지로 피게 되면 팔꿈치가 안으로 이렇게 꺾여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억지로 많이 펴보면 이 팔꿈치가 안으로 조금 더, 예, 내전이 심해지면서 이쪽 안쪽 인대는 늘어나고 바깥쪽 인대는 짧아지는 이 형태의 동작들을 좀 볼 수 있는데, 어, 이 왼팔을 이렇게 억지로 꺾어서 피면 실제로 왼팔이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활처럼 휘어 있는 거죠. 반대 방향으로. 근데 이러한 형태로 휘어 있는 분이 땅을 이렇게 콩콩콩콩 잘못 치게 되면 이 스트레스가 팔꿈치나 어깨 회전근이라든지 아니면 손목에 누적되면 이걸로 인해서 심각한 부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억지로 팔을 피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어드레스를 취하면 양팔을 편하게 축 이렇게 늘어뜨렸을 때 편안하게 이렇게 arm straight 하게 되게 하는 동작을 만드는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축 늘어진 상태에서 그립을 가볍게 만들어 주시면 가장 자연스러운 arm straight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팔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필 때, 어, 그냥 축 늘어진 기분으로 이 팔을 만들어 주셔야 여러분들이 팔에 부상이 조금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게 첫 번째고요. 어, 그 다음으로는 이러한 형태로 어쨌든 뭐 팔을 펴가지고 스윙을 해야 되는데, 어, 백스윙을 이렇게 올라가다가 보면 이렇게 오버스윙해서 팔을 구부려가지고 이렇게 넘기시는 특히 어르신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트레이닝했던 어떤 이제 연세 많은 골퍼분이, 어, 연세가 한 육십 대 중반 정도셨는데, 골프 인생에 이 삼십 년 동안 골프를 치면서 왼팔을 이렇게 피고 싶어도, 어, 펴서 스윙을 해본 적이 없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근데 이분한테 이제 이 백스윙 자체가 너무 업라이트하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오버스윙이 되는 거다. 그래서 이거를 좀 고치기 위해서 백스윙을 이렇게 플랫하게 하면 팔이 펴지지 않겠냐. 저도 그렇게 트레이닝을 해봤는데, 어, 어쨌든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트레칭 할 때 보면 왼팔 이렇게 피고서 옆으로 갔을 때 보면 여러분들 팔에 힘 안 주고도 이렇게 팔을 일직선으로 펴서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동작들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한 상태로 어깨만 이렇게 돌려가서 백스윙을 만들었을 때 보시면 왼팔이 그냥 이렇게 펴져서 올라가는 요 상태. 그럼 적어도 요 정도만 백스윙을 만들어주고 요 각도에서 스윙 플레인을 지켜주시면 왼팔이 그냥 펴져서 백스윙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백스윙하는 방향이 결국엔 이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이걸 위로 들어서 오른쪽 겨드랑이를 많이 떨어뜨리면서 위로 올리면 이게 오버스윙하게 되는 문제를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이슈는 이 백스윙하는 플레인이나 클럽을 끌고 올라가야 되는 게 좀 더 플랫하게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업라이트하게 하다 보니까 왼팔을 피기가 어려운데, 이런 동작들을 뭐 당연히 뭐 팔에 힘이 엄청 좋으신 분들이야 뭐 위로 올리든 옆으로 올리든 다 팔을 필 수 있겠죠. 근데 오히려 저는 이제 절대 다수에 해당하는 팔을 피기 어려운 분들을 위한 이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그분들 입장에서는 왼팔을 조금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길게 펴기 좀 좋은 포지션은 어, 몸쪽에 팔을 이렇게 기대서 어깨를 돌리는 형태의 백스윙을 하시는 게 왼팔을 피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 할 때 왼팔을 곧게 피는 방법은 몸통 이 겨드랑이 안쪽을 최대한 조여준 상태로 몸으로만 끝까지 올라가시면 충분히 왼팔이 펴질 거고, 이 상태에서 나중에 어깨 회전 반경이 늘어나서 어깨가 많이 돌아가면 이렇게 팔이 떨어지게 될 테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나중에 굉장히 많이 스트레칭 하셔서 몸이 유연해지면 어깨 회전 반경이 늘어나서 그때 위로 올라가면 돼요. 그래서 내가 당장에 어깨 회전이 좀 협소하고 유연하지 않다, 그런 분들은 그냥 왼팔 피고 겨드랑이 붙여서 요 정도까지만 올라가면 충분히 어, 왼팔을 펴서 백스윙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왼팔 자체를 억지로 힘으로 이렇게 피거나 하면 이 문제가 뭐냐면, 이게 자, 왼팔을 억지로 폈을 때 어떤 문제가 많이 발생하냐면, 이 백스윙 할 때 이 손목이나 팔꿈치에 꺾이는 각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서 약간 공을 컨택하더라도 탑핑성으로 맞는다든지 아니면 땅을 치면서 이렇게 몸이 뒤로 이렇게 무너지는 형태의 스윙을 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 몸쪽에 기대서 왼팔을 편하게 피게 만들어주면서 이 각도 자체가 손목이나 팔꿈치에 이 꺾이는 각을 만들어 주셔야지만 이 다운스윙 할 때 이 팔의 스냅을 용이하게 써서 공을 이렇게 강하게 임팩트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윙할 때 조금 더 효과적으로 어, 거리를 내거나 컨택을 만들기 위해서 이 왼팔을 몸쪽으로 붙여서 이렇게 피는 형태로 때리셔야 된다. 네, 그런 측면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왼팔을 필 때 힘으로 피는 게 아니라 몸의 회전을 따라가서 몸에 기대서 왼팔이 펴지게 하시면 훨씬 더 용이하게 팔이 펴지는 거죠. 그러면 약간 이런 식으로 네, 가볍게 팔로스루 할 때도 훨씬 용이하게 여러분들이 팔을 펴서 스윙하는 게 가능해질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로스루 할 때도 좀 더 자연스럽게 막 억지로 이렇게 팔을 피려고 노력하거나 하면 훨씬 더 이 몸에 어 뭐 근육이 뭉친다든지 미스로 인해서 여기저기 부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백스윙 할 때 아까 제가 말한 느낌대로 축 늘어뜨린 상태로 가볍게 그립만 만들어 주시고, 그래서 정면에 거울 같은 게 있으면 본인의 팔이 이렇게 너무 꺾여 있지 않은지 체크를 꼭 해주시고, 축 늘어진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취해서 자연스럽게 팔을 펴서 이렇게 임팩트 해주시면 힘을 빼고 팔 펴서 임팩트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점진적으로 치다 보면 저도 과하게 치지 않아도 지금 한 백오십 미터 가까이 날아갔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 공을 치면서 굳이 이렇게 막 내가 힘을 왼팔에 엄청 주고서 이렇게 거리를 나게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노력하지 마시고요. 우선은 자연스럽게 몸에 기대서 팔을 부드럽게 피면서 치시는 연습을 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정타를 만들어서 거리가 늘어나가는 형태로 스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좋아하는 이제 투어 플레이어 중에 한 선수가 조던 스피스라고 이제, 어, 많은 이제 골퍼분들이 알고 있는 메이저 플레이어인데, 이 조던 스피스라는 스윙, 이제 그 프로의 스윙을 자세히 보시면 백스윙 할 때 유독 왼팔을 약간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걸 좀 종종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다수의 스윙에 보면 왼팔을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핀다든지 하는 동작들이 오히려 좀 안 하고 있는 편인데, 이 조던 스피스의 백스윙에서도 보면 이런 팔의 힘을 자연스럽게 빼고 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상당히 많이 반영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양팔의 힘을 최대한 빼고 부드럽게 늘어뜨려서 이렇게 휘둘러 주셔야지만 헤드 무게로 여러분들이 더 공을 찰싹찰싹 때리면 훨씬 더 제가 친 것처럼 비거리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스윙어 타입이라 예, 클럽의 뭐 무게라든지 내지는 스윙의 메카닉으로 거리를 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하고 마찬가지도 어, 저도 이제 상당히 체구가 작은 이제 코치다 보니까 제 체구로 삼백 야드를 치기 위해서는 뭐 굉장한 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가지고 거리를 내는 거는 충분히 저도 해봐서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거리를 나는 측면에 있어서 더 팔의 힘을 빼고, 어, 자연스럽게 헤드 무게로 이렇게 쳐주는 게 거리가 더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칠 번으로 좀 전에 이제 한 백육십, 한 오 미터 가까이 쳤는데, 어, 이렇게 찰싹찰싹 팔에 힘을 빼고 왼팔도 축 늘어뜨려서 휘두르다 보니까, 어, 종종 칠 번 아이언으로 잘 맞으면 뭐 백팔십 미터 이상까지도 날아가는데, 어, 그런 비거리 자체가 제가 힘으로 냈다라는 얘기를 안 하는 거죠. 결국엔 여러분들도 이 팔의 힘을 좀 축 늘어뜨린 상태로 arm straight 해서, 어, 그런 형태를 유지하다 보면 in에서 아웃으로 치는 궤도도 좋아질 테고, 임팩트 때 어쨌든 클럽 페이스에 공이 오래 붙어 있어야 물리적으로 비거리가 많이 날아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왼팔에 힘을 억지로 주고 치시면 이 페이스에 공이 붙어 있는 시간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찰싹찰싹, 예, 살짝 비껴 때리는 정도만 나올 테니까 이게 좀 더 이렇게 딱 맞았을 때 붙어 나가면서 밀어칠 수 있는 형태를 만들려면 이 왼팔의 힘을 부드럽게 풀어서 길게 arm straight 하는 게 굉장히 필연적인 요소니까 여러분들도 좀 그러한 형태로 팔을 이렇게 축 늘어뜨려서 셋업하면서 자연스럽게 팔을 펴고 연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이 레슨하는데 좀 더 편한 동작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